야 잠깐만! 와 잠깐만! 아 진짜 왜 그래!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애현 유튜브. 안전놀이터 컨텐츠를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놀이터 컨텐츠란 십 애현 코인당 현실에서 일 원 가치가 있는데 매주 금요일마다 예측 참여로 도박을 할 건데 매달 마지막 금요일날 월간 도박이라 해서 이제 좀 단가가 세게 올라갑니다. 그리고 보상 구매는 월간 도박 주간에 오픈합니다. 예를 들어서 치킨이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십만 애현 코인, 그 다음에 오천 원짜리 문상 갖고 싶어요 하면 이제 오만 코인 이렇게 지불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 안전놀이터예요? 도박 아님? 뭐 이러잖아. 너네가 손해볼 건 없어. 너네가 따면 내가 손해를 보는 거야. 지금은 이십만? 십만? 이런 거 막 멀어 보이지. 이제 규모가 커지면 장난 아니야. 이십만, 이십만 그냥 돼. 내 방송을 봐주는 보상을 어떻게 하면 너네들한테 돌려줄까 생각했는데 이게 가장 적당할 것 같아서 이렇게 결정을 했어. 그러니까 매주 금요일날 안전놀이터 컨텐츠 많이 찾아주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안전놀이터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안전놀이터 컨텐츠는 쿠키런 킹덤 만 팔천 개 이제 뽑기를 시작할 건데 만 팔천 개면 좀 적은 숫자긴 한데 맛보기로 한번 만 팔천 개를 진행해 볼 거고요. 본게임 하기 전에 일단 간단하게 남아있는 이거 일 회 뽑기부터 좀 하고 갈게요. 보급 뽑기 잠깐 맛만 보겠습니다. 이제 맛보기니까 스킵을 좀 해보도록 하겠... 하겠! 하겠!
다가오지 마.
야 설마! 야 잠깐만! 웨어울프맛 쿠키가 단차에서 나와줬습니다. 아 오늘 운이 좀 좋은데? 어, 나쁘지 않은데 얘들아? 야 잠깐만! 와 잠깐만! 아 진짜 왜 그래!
커버할 순 없을걸?
야 잠깐만! 설마 구미호야? 구미호? 구미호! 와! 와! 와 뭐야? 자 그럼 슬슬 예측을 등록을 해볼게요. 자 이제 그러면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 진행합니다. 이거 하트가 나오면 에픽이라 했거든? 아! 아니 가능성 있어, 가능성 있어. 얘들아 가능성 있다. 갑니다. 그렇지. 가자! 음. 아, 공주맛. 안 나오네. <laughs> 안 나올 리 없어. 안 나올 리가 안 나왔네? 자, 아니요. 축하드립니다. 다시 한 번 더 갑니다. <laughs> 오자마자 빈털털이라고? <laughs> 아 이번엔 내야? 얘들아 역배 달다 얘들아. 야 역배 괜찮아. 역배 할만해 얘들아. 안 뜰 거라고. 아 뜨지 당연히 얘들아. 이거 이번에 떠 얘들아. 뜨니까 아니오로 가 얘들아. 제발 아니오로 가서 저 맛있는 것 좀 먹어줘. 지금 세 배거든 얘들아. 아니오에서 이기면 세 배야 얘들아. 세 배. 삼백 원 박아놓으면 구백 원을 얻을 수 있어 얘들아. 아니구나. 육백 원은 얻는구나. 어 <laughs> 미안하다. 스페셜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가자.
어? 자, 누가 나오나 보자. 자, 들어가자. 전재산 박았다고요? <laughs> 왜 전재산을 박아 거기다가? 야, 다크초코 나오면 소리 지르지 그냥. 오신다! 얘들아 오신다! 다크초코 오신다. 다크초코. 아, 삼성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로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. 다시 한 번 더 예측 달립니다. 더 이상 걸 포인트가 없다고요? 아, 어떡하지? 이게 아직 기회가 많아요. 아직 네 번 남았기 때문에 시간 많습니다. 뭐야, 반반 재미없는데. 아, 역배가 제일 재밌는데. 막 칠십 대 삼십 이랬다가 막 삼십 이겨야지 재밌지. 자, 갑니다요. 아, 나왔다. 또 오셨다, 오셨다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일단은 뭐 나오는지 보자. 오셨다! 누구입니까?
각오해라.
와! 감초맛 쿠키 뽑아버렸습니다. 야, 나 뭐 키워야 되냐 얘들아. 너무 행복하다. 아, 오늘 끝나고 자랑할 생각하니까 너무 좋다. 우와! <laughs> 또 떴어 미친! 와우, 와우. 이번엔 뭐 어떤 친구가 나올까? 야, 뽑을 때마다 지금 계속 에픽 나오는 거 알아 지금? 오셨다! 하, 오셨다! 좋습니다. 우유맛 쿠키 결과 선택 네로 가겠습니다. 야, 이번 판 좀 셌다 얘들아. 와, 육천오백 대 사천백. 야, 셌다 야. 가자! 안 나올 때 됐어 이제. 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 이제 확률이 좀 적어. 야, 하트, 하트 모양 눈 아니면 안 나올 확률 적어. 응. 비트맛, 에스프레소 맛, 구영음석. 이게 강령술이지 베이킹이냐 이게? <clears throat> 욕하면 안 되지. 아니오로 드리겠습니다. 야, 개달다 아니오. 막판이다 막판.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. 그럼 이제 이거만 돌려놓고 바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생산은 참아줘라 얘들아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. 감초야 너도 삼 점 만들어라. 야, 표정 봐 미친. <laughs> 분신사바 하냐고 감초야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마지막 가챠 가자. <laughs> 아, 이만점꼭 잘 먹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십니다. 모두들 일어나서 경배하십시오. 레얼프맛 어서오고. 음, 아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네를 선택해주신 세 분, 아, 인생역전, 아, 축하드립니다. 크, 아, 달다. 얘들아, 이걸로 한 판 더 해볼래? 중보인가 아닌가고?
역배갈 사람 없냐? <laughs> 얘들아, 역배갈 사람. 오, 옆에 들어왔다. 옆에 들어왔다. 들어온다 들어온다. 여기서 중복 아니면 다크초코 나오면 나 완전 덱 완성이거든. 제출 종료하겠습니다. 자, 자 들어갑니다. 무조건 에픽 확정이지만 중복이냐 중복이 아니냐. 오신다. 처음부터. 제발.
빛의 신께 세상을 구하라는 명을 받은 쿠키가
중복가 아니다. <laughs> 중복가 아니다. 마들렌 어서오고.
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른다.
자, 오늘의 수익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프레소 하나, 우유맛 쿠키 하나, 마들렌 쿠키 하나, 구미호맛 쿠키 하나, 그 다음에 werewolf 두 개, 감초 하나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늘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도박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유바!